자, 7번 원기둥의 부피에 대한 내용이 나왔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3xy제곱이고 부피가 18파이 x5제곱 y5제곱인 원기둥의 높이를 구하랍니다. 이 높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높이를 모르니까 우리가 x로 놓는다 그랬어? 아니지. 여기서는 x, xy 문자가 있으니까 얘를 네모라고 봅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봐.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뭐라 했어? 기둥의 부피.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된다 그랬지? 자, 그러면 부피가 얼마야? 18파이 x5제곱 y5제곱이니까 그 밑넓이는 지금 잘 봐봐. 얘가 무슨 모양이야? 원이네, 원. 자, 원 넓이 구하는 방법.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파이 r 제곱인데 우리가 파이 r 제곱 얘는 뭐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잖아. 그치? 그러면 3xy 제곱 곱하기 3xy 제곱, 반지름이 3xy 제곱이니까 거기다 곱하기 파이, 거기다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우변이든 좌변이든 계산이 먼저 되는 계산을 다 하라 그랬어. 그치? 자, 그러면 18파이 x5제곱 y의 5제곱은 3, 3은 9, x 2개, y는 4개. 그래서 곱하기 파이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파이를 나눠봐. 그러면 이 파이하고 요 파이는 없어지겠지, 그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자, 그대로 또 이항을 이제 파이를 없앴으니까 이항을 해보자고. 그러면 18 x5제곱 y의 5제곱. 근데 얘를 이항하면 나누기 9x제곱 y의 4제곱. 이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높이는 얼마가 돼? 이건 바로 나눌까? 그냥 분수로 바꾸지 말고 18 나누기 9 하면 2 남고, x 5개에서 x 2개를 빼는 거니까 x 3개 남고, y 5개에서 y 4개를 빼니까 y 하나 남고, 그래서 답은 2x 세제곱 y 이렇게만 되네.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간단해요. 파이 파이 나온다고 해서 뭐 헷갈려 하지 말고 그냥 양변 똑같으니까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파이가 있으니까 약분을 해버려도 상관은 없어요. 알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